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 점점 더 신경 써야 하는 뼈 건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예전엔 계단 뛰어 올라가도 끄떡 없었는데 요즘은 내려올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거나 아니면 가볍게 문틈에 부딪혔을 뿐인데 멍이 크게 든다거나 심지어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굳어 있어서 한참 움직여야 풀린다거나요. 대부분 아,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 뼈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뼈는 겉으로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뒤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어느 날 갑자기 뚝 하고 큰 골절이 생기고 나서야 아, 내 뼈가 이렇게 약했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특히 육십 대 이후 고관절 골절은 정말 무서워요. 단순히 뼈만 부러지는 게 아니라 거동이 힘들어지고 오래 누워있다 보니 근육도 빠지고 면역력도 떨어져서 실제로 고관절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끝까지 보시면 뼈가 왜 약해지는지, 골다공증 경고 신호는 뭔지, 그리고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들과 구체적인 식단까지 정말 실용적인 내용들로 가득 채워놨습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직접 만든 뼈 건강 일주일 식단표도 공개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의 주제. 오늘 주제는 바로 나이 들면서 약해지는 뼈, 어떻게 지킬 것인가입니다. 놀라운 통계가 있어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여성 절반이, 남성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골다공증 위험군에 속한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골다공증이 있어도 초반엔 아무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괜찮아 하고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뚝! 뼈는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만이 아니에요. 칼슘을 저장하고 혈액 속 미네랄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역할도 하거든요. 그런 뼈가 약해지면 작은 사고도 큰 골절로 이어지고 회복은 정말 더뎌요. 결국 뼈 건강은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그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왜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질까? 뼈가 그냥 딱딱한 막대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뼈는 살아있는 조직이거든요. 우리 뼈는 이십사 시간 내내 리모델링을 해요. 낡은 뼈는 부수고 새로운 뼈로 채우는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거죠. 이걸 골 형성과 골 흡수라고 하는데 젊을 때는 새로 만드는 속도가 빨라서 뼈가 점점 튼튼해져요. 그런데 삼십 대 이후부터는 만드는 것과 없어지는 게 비슷해지고 오십 대 넘어가면서는 없어지는 게 더 빨라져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가 문제예요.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뼈를 보호해주거든요. 그런데 폐경이 되면 이 호르몬이 뚝 떨어지면서 뼈 손실이 급격히 빨라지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D 부족. 비타민D는 칼슘을 뼈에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햇빛으로 만들어져요. 근데 나이 들면 밖에 나가는 것도 줄어들고 피부에서 합성하는 능력도 떨어지고 여기에 운동 부족까지 더해지면 완전 최악이에요. 뼈는 근육이 당기고 체중이 실려야 아, 내가 이래야겠구나 하고 튼튼해지는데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뼈도 게을러져요. 담배, 술, 카페인 과다, 짜게 먹는 습관. 이런 것들도 뼈 건강을 망치는 주범들이죠. 골다공증의 경고 신호 세 가지. 그럼 우리 뼈가 약해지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키가 줄어요. 최근 몇 년 사이에 이에서 삼 센티미터가 줄었다면 척추가 조금씩 눌려서 압박골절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가요. 작은 충격에도 손목이 부러지거나 발목이 접질린다면 이미 뼈 밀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만성 허리 통증. 그냥 근육이 뭉쳤나 보다 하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척추뼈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증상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뭐하지 마시고 꼭 뼈 밀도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 다섯 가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뼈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볼게요. 제가 엄선한 다섯 가지를 발표합니다. 일 위는 멸치. 뼈째 먹으니까 칼슘 함량이 압도적이에요. 멸치 한 줌만 먹어도 하루 권장 칼슘의 절반을 채울 수 있거든요. 볶음으로 먹어도 좋고 육수로 우려내도 좋아요. 이 위는 두부. 칼슘도 있고 단백질도 풍부해요. 나이 들면 고기 먹기 부담스러운데 두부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잖아요. 요즘 칼슘 강화 두부도 나오니까 그런 걸로 고르시면 더 좋고요. 삼 위는 시금치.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까지 다 들어있어요. 다만 수산이라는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까 살짝 데쳐서 참깨와 함께 무쳐 드시면 완벽해요. 사 위는 연어. 칼슘보다 더 중요한 비타민D가 풍부해요. 칼슘은 비타민D가 있어야 뼈에 제대로 붙거든요. 주 이 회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 오 위는 우유와 유제품. 전통적인 칼슘 공급원이죠. 우유가 안 맞으시면 요거트나 치즈로 대신하셔도 돼요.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챙겨도 뼈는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일주일 뼈 건강 식단표. 좋은 음식을 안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그래서 매일 뭘 어떻게 먹지?
이게 진짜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짜봤어요. 뼈 건강 일주일 식단표. 월요일. 아침은 두부구이 시금치나물 우유 한 잔, 점심은 연어구이 잡곡밥 멸치볶음, 저녁은 닭가슴살 샐러드 치즈 견과류. 화요일. 아침은 계란 두부전 방울토마토 두유, 점심은 멸치국수 시금치 무침, 저녁은 연어 샐러드 아몬드 요거트. 수요일. 아침 그릭 요거트 베리류 호두, 점심 연어김밥 두부된장국, 저녁 시금치 오믈렛 치즈. 목요일. 아침 두유 고구마, 점심 멸치볶음밥 시금치 된장국, 저녁 연어 스테이크 치즈 토마토 샐러드. 금요일. 아침 치즈 오믈렛 사과, 점심 두부찌개 멸치깻잎 무침, 저녁 연어 초밥 시금치나물. 토요일. 아침 우유 시리얼 통곡물, 점심 시금치 두부 비빔밥 멸치튀각, 저녁 연어찜 브로콜리. 일요일. 아침 요거트 딸기 견과류, 점심 치킨 샐러드 치즈, 저녁 멸치김치찌개 두부 스테이크. 이렇게 한 주만 돌려도 칼슘, 단백질, 비타민D, 마그네슘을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 빠졌다고 포기하지 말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면 돼요. 계절별 맞춤 팁. 계절에 따라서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봄에는 쑥국, 달래무침, 냉이 같은 나물류가 제철이잖아요. 칼슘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해요. 여름에는 더워서 입맛이 없을 때가 많으니까 콩국수, 두부 샐러드, 오이냉국처럼 시원한 메뉴로 가세요. 가을에는 버섯과 전어가 좋아요. 버섯은 비타민D가 많고 전어는 칼슘과 단백질 덩어리거든요. 겨울에는 햇빛을 못 쬐니까 굴국, 미역국, 연어찜으로 비타민D를 보충하세요. 이렇게 계절마다 바꿔가면 지루하지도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뼈 건강 운동법. 음식만큼 중요한 게 운동이에요. 뼈는 자극을 받아야 튼튼해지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하루 이십 분 산책하기, 벽 짚고 팔굽혀펴기, 의자에서 다리 들어올리기, 조금 익숙해지면 가벼운 아령 들기, 스쿼트 계단 오르기. 시니어분들을 위한 안전운동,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 앉기, 한 발 들고 오 초 버티기, 발 뒤꿈치 들고 걷기. 이런 운동들이 낙상 예방에도 정말 도움이 돼요. 오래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특별관리가 필요한 분들. 몇몇 분들은 더 신경 써야 해요. 폐경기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서 뼈 손실이 빨라져요.
칼슘과 비타민D 섭취가 필수고 필요하면 호르몬 치료도 상담받아보세요. 남성분들은 시기는 늦지만 흡연, 음주에 훨씬 민감해요. 담배랑 술부터 줄이는 게 우선이에요. 당뇨나 갑상선 질환 있으신 분들은 약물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까 정기검사가 꼭 필요해요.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고 보충제 활용도 적극 고려해보세요. 그 외 여러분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모아봤어요. 칼슘 보충제만 먹으면 되냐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칼슘은 비타민D, 마그네슘, 단백질이 함께 있어야 흡수가 잘 돼요. 우유만 마시면 충분한가요? 정답은 우유도 좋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해요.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셔야 해요. 우유 먹으면 속이 불편하신 분들은 락토프리 우유나 요거트, 치즈로 바꿔보세요. 아니면 두유, 멸치로도 충분해요. 햇빛이 왜 중요한가요? 우리 몸에서 비타민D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 햇빛이거든요. 하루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해요. 커피 좋아하는데 괜찮을까요? 하루 한두 잔은 괜찮아요. 다만 우유나 두유 넣어서 드시면 더 좋고요. 운동은 꼭 해야 하나요? 네. 음식만으론 한계가 있어요. 운동이 뼈를 직접 자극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핵심은 음식, 운동, 햇빛 생활 습관 이 네 가지를 모두 챙기는 거예요. 실제 사례들. 실제 경험담 몇 개 들려드릴게요. 칠십 대 할머니 한 분이 세탁기 빼다가 뚝 하고 쓰러지셨어요. 척추 압박골절이었는데 평생 멸치나 우유 같은 건 잘 안 드셨던 거예요. 이후에 꾸준히 관리하시니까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육십 대 남성분은 남자니까 괜찮겠지 하다가 작은 충격에도 자꾸 골절이 생기셨어요. 알고 보니 오랜 흡연, 음주 때문에 심한 골다공증이었던 거죠. 금연절주하고 식단 관리하니까 뼈 밀도가 회복됐어요. 오십 대 폐경기 여성분은 허리 통증이 심해서 고생하셨는데 두부랑 연어, 시금치를 꾸준히 드시고 비타민D도 챙기니까 일 년 만에 확실히 좋아지셨어요. 이런 사례들이 보여주는 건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연구로 증명된 효과. 과학적 근거도 확실해요. 대한골다공증학회 연구에서 규칙적으로 걷기 운동을 한 시니어들이 골다공증 위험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고 나왔어요. 연세대 연구팀 조사로는 하루 칠백 밀리그램 이상 칼슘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이 골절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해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햇빛 부족한 노인은 칼슘 보충제만 먹어도 효과가 떨어진다고 발표했고요.
영국 장기 추적 연구에서도 매일 삼십 분 이상 걷는 노인은 뼈 밀도가 꾸준히 유지됐지만 운동 안 한 노인은 급격히 줄어들었다고 나왔어요. 결론은 하나예요. 음식, 운동, 햇빛, 생활 습관을 모두 챙겨야 한다는 거죠. 마무리. 자, 오늘 정말 알찬 시간이었죠? 뼈가 왜 약해지는지, 골다공증 경고 신호들, 뼈 튼튼하게 하는 음식 다섯 가지, 실천 가능한 일주일 식단표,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법, 대상별 맞춤 관리법, 궁금증 해결 큐 앤 에이, 실제 사례와 연구 결과까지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핵심만 기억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오늘부터 멸치 한 줌, 두부 한 모, 우유 한 잔. 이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하루 이십 분씩 산책하고 햇빛 조금씩 쬐고. 여러분 주변에 뼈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우리 채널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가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뼈가 튼튼해야 인생이 튼튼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